두 번째 군대썰 보겠습니다. 이거는 아까 거보다 좀 더 볼륨이 적음. 저 이런 일이 있었어요, 건님! 건방와 건디! 라피한테 복부를 맞은 톤으로. 아, 슈엔이셔? 아, 안녕하세요. 유튜브만 보는 건독자입니다. 제가 적을 썰은 군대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지금 생각해도 너무 부끄럽습니다. 저만 부끄럽게 아까워서 여러분들과 이 느낌을 공유하고 싶은... <laughs> 야, 씹스야. <laughs> 아니, 오케이 오케이. 같이 부끄럽자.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삼 년 중순, 제가 일병 이 오봉 짬찌 나부랭이였던 시절입니다. 저는 운이 너무 좋게도 부대 자체도 후방인데 부대에서 집까지 차로 십삼 분밖에 걸리지 않는 개씹 꿀벌이어서. 이거 진짜예요? 아니, 부대에서 집까지 차로 십삼... 야, 씨발, 타령을 해도 <laughs> 타령해도 찾으면은 그냥 택시 타고 오면은 바로. 그러니까 집이 대체 어디에 있길래? 부러움을 많이 샀습니다. 어쨌든 다가오는 세 번째 휴가 날, 비록 사 일밖에 안 되는 짧은 휴가였지만 열심히 즐기고 돌아왔습니다. 야, 근데 보통 군인들 어? 휴가 나가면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진짜 문제잖아. 뭔지 알죠? 휴가 나간 다음에 집까지 가는 데만 한 세네 시간 걸리는 사람들 되게 많을 텐데, 이 양반 그냥 휴가 나가면은 군대 문 나서자마자 택시 타고 이십 분 만에 집 가고 환복 바로 하고. 개부러운데? 근데 잠깐 딴 얘기를 하겠습니다. 저는 김건 구독자답게 애니메이션을 참 좋아하는데요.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. 어, 초삼 때 하늘의 유실물을 첫 애니메이션으로 접하고 씹덕 영재 루트를 재빠르게 밟아버렸습니다. 초삼 때? 이거 진짜예요? 아니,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하느냐? 이것이 바로 사건 발생의 초석이기 때문입니다. 아오, 또 군대에서 씹덕 걸린 썰이야? 아오 아오. 사건 당일, 즉 휴가 복귀 다음 날입니다. 그날은 목요일이어서 정상 일과를 받아야 했는데요. 아침 뛴걸음을 야무지게 뛰고 생활관에서 선임들과 우하하 웃으며 놀고 있었습니다. 십인싸네 그냥. 나이스 나이스. 그런데 갑자기 친한 당직 부사관 선임이 절 찾아온 게 아니겠어요? 선임은 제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야, 건붕아, 너 어제 폰 안 끄고 냈니? 엥? 무슨 소리지? 저는 이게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린가 싶어. 어? 무슨 일이십니까? 제 기억엔 끄고 내는 걸로 기억합니다. 라고 대답했습니다. 그러자 선임이 더 알 수 없는 소리를 하는 게 아니겠어요? 그는 야, <laughs> 지금 휴대폰 보관 안에서 알람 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아무래도 너 같아 보여서 찾아왔다. <laughs> 저는 그 말을 듣곤 어? 아! 그렇습니다. 저는 깨달아버렸습니다. 진짜 개좆됐다 라는 생각을 하며 보관함에 있는 행정반으로 불이 나게 뛰어갔습니다. 그 후, <laughs> 그 후 보관함에 찰싹 귀를 댈 필요도 없었습니다. 한 일 미터 근방까지 소리가 다 들리더군요. 그리고 그 소리는 확실히 제 알람 소리였습니다. 제 알람은
おっきろー。早く着ないと仕事に遅れるさあ、早く。そろそろ負けず、フートから飛び出して、今日も元気に働なきゃ。
와, 이거 진짜예요? 이거 진짜예요? 이거 했더랬죠! 심지어 무한 반복임. 와, 입대 전과 휴가 때 매일 저를 깨워주던 그녀는 부대 전체에 퍼질 듯이 상큼한 목소리로 옷키로! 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. 저는 보관함 앞에 멍하니 서서 진짜 개좆됐다 라고 속으로 수백 번 되새겼습니다. 제가 뛰어가는 걸 본 수많은 선임들은 도대체 무슨 재미난 일인지 알기 위해 저를 따라 행정반으로 들어왔고 그들 모두가 옷키로 소리를 들여버렸습니다. 그들은 이게 뭔 소리냐 크크크 하고 웃으며 복도에 있는 애들을 소리치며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씹덕인 건 중대 사람들 전체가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건 정말로 부끄러웠더랬죠. 아이고 부끄러워 부끄러워. 게다가 저희 부대는 휴대폰 보관함 열쇠를 당직 사관이 목에 차도록 되어 있었습니다. 아니 뭐 톰과 톰과 제리 <laughs> 목에 방울 달고 댕기는 그런 느낌인가? 오케이 오케이. 그 말인즉 보관함을 열기 위해선 당직 사관에게 열쇠를 받아오거나 사관이 직접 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. 심지어 아직 오지 않은 당직 사령이 타 중대 중사였던 걸로 기억하네요. 이걸 들어버리면 중대를 넘어 이 부대 전체에 제가 씹덕이라는 사실이 널리 널리 퍼질 것은 불보듯 뻔했죠. 아이고 어떡해. 저는 이미 애들한테 들켰다. 간부에게만큼은 들켜서 안 된다고 생각하며 온 부대를 뛰어 사관을 찾으려는 찰나 제 후임이 열쇠를 들고 오는 게 아니겠어요? 아싸라병! 오, 다행이다. 간부한테 안 들켜서 정말 다행이다. 나이스 나이스. <laughs> 저는 그 열쇠를 받았고 뒤에서 배가 찢어질 듯이 웃는 선임들을 뒤로하고 보관함을 열었습니다. 그리고 제 휴대폰을 딱 꺼내는데 어랍숑? 휴대폰은 꺼져 있었습니다. 괄호치고 이거 진짜예요? 아니 진짜예요? 휴대폰이 꺼져 있었다고? 그럼 심령 현상이었던 거임? 그 오키로는? 이거 진짜예요? 저는 옆에 있던 부사관 선임에게 어? 제 휴대폰 꺼져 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. 아니 그러면 사실 사연자분의 핸드폰이 아니라 다른 새끼도 설마 오키로를 듣는, 아니 숨덕이 하나 있었던 거네. 숨덕이 어? 동료가 있었나 보네. 이 말을 들은 모두가 구라치지 말라고 했지만 전원을 눌러도 켜지지 않는 제 휴대폰을 보여주니까 다들 눈이 땡그레지더군요. 제 폰은 확실히 꺼져 있었습니다. 충격 반전! 진짜요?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. 제가 휴대폰을 잡았을 때 휴대폰이 매우 뜨거웠다는 것을. 제 휴대폰은 마침 삼 년 동안 쓴 거의 수명이 다 된 상태였고 복귀 날에 따로 충전을 해두지 않아 배터리가 얼마 없었던 것입니다. 그렇게 아침 내내 울리던 휴대폰은 제가 보관함을 열기 직전 꺼져버린 것이었습니다. 휴. 그러면 다른 분들은 다 속았겠지? 휴, 다행이다. 나이스 나이스. 아무튼 제 폰 아니라니까요. 다들 어떻게 된 건지 의아해했습니다. 저는 재빨리 휴대폰을 다시 넣었고 이 일은 일단락됐습니다. 휴, 다행이다. 하지만 선임들은 그 알람 소리를 듣고 제가 내비친 반응을 보며 이미 제 것임을 다 간파했습니다.
그래, 어? 꼬우면 포커페이스 했어야지. 모르는 척 했어야지. 이미 들켰어 새끼야. 어. 그날부터 선임들은 저를 부를 때면 야 오키로라고 불렀더랬죠. 크악 크악 오키로. 이상 여기까지 썰 마치며 글 읽어주신 김건님 덕분에 제 인생에 웃음이 많아졌습니다. 앞으로도 킵 고잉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오 오키로. <laughs> 좋았어. 나이스. 네. 아 근데 나 진짜 이게 이게 너무 웃기다. 이게 씨발. 그러니까 이지랄을 하기 전에 새 지저귀는 소리가 들리는 게 너무 웃김 진짜. 야 미씨. 아니.
おっきろー、早く着ないと仕事に遅れるよ。あー、早く。
아, 야미씨.
ふ、
나이스. 그러니까 이게 반복 재생됐다 이거지. <laughs> 문 덜컹 열고 들어와서
おっきろー、早く着ないと。
어깨로. 아무튼 재밌는 썰 감사하고요. 네, 덕분에 잘 웃었네요. 그러니까 이거 알람으로 은근 바이럴 좀 되겠는데? 알람으로 쓰는 사람 좀 있겠는데 이거 은근? 군대에서만 아니면 진지하게 쓸만한데요? 기분 좋게 일어날 수 있을 듯. 음, 나이스 나이스.